어, 지금 제가 하는 북부 투어가 총 네 군데를 가거든요. 첫 번째는 만좌모, 그리고 지금 두 번째는 코우리, 그리고 츄라우미 수족관, 마지막은 아메리칸 빌리지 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봉이 여행기입니다. 오늘은 저기 오키나와 북부 투어를 제가 하게 되는데, 이제 차가 없다 보니까는 투어를 신청해 가지고 어, 이동하는데 지금 첫 번째 만모자에 왔어요. 만모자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. 와, 코끼리가 생겼네. 날씨 너무 좋다 지금. 네, 지금 두 번째 스팟 코우리대교 왔는데, 여기가 해수욕도 하고 이제 수상 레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더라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데 투어가 다 괜찮은데 좀 짧네, 시간이. 한 삼십 분밖에 시간을 안 줘요, 개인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을. 그래서 좀 살짝 아쉽네. 완전 에메랄드다. 섬 들어가면 더 맑다고 하는데 물이. 여기도 와, 충분히 예쁜데? 대박. 아, 여기 모래가 별 모양 모래가 있나 진짜? 여기가 아닌가? 여기가 아닌갑네.
이제 거북이 발견할 시간 드리겠습니다.
내가 거, 거북이 알림 또 해줄게.
두 분은 어려울걸.
환호성 안 들린 보니까 아쉽게도 못 보셨나 봐요. 땡.
음, 거북이 퇴근했다. 원래 이 북부 투어가 저기 칠만 원 정도거든요. 근데 츄라우미 입장권도 포함돼가지고 괜찮네. 입장권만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이래저래 교통비 빠지고 하면은 투어가 훨씬 낫다. 고래상어. 저기서 누가 대빵일까요? 근데 쟤는 공격을 안 하잖아요.
밥을 줘가지고 그럴걸? 차려주니까?
밥을 안 주면은 아, 그럴 수 있겠다.
그치.
이제 츄라우미 수족관 갔다가 한 시에 돌고래쇼 일정이 있어서 돌고래쇼 보러 왔습니다. 어, 이제 네 번째 도착지 아메리칸 빌리지로 왔는데 여기 쇼핑몰로 들어왔거든요. 근데 이 쇼핑몰 안에 다코야끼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름이 긴지로라 했나?
아니, 긴 타코.
긴타코? 아, 그러네. 긴타코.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. 따꼬 따꼬 따끈따끈. 음, 이 집 타코가 바삭바삭해서 맛있네. 이 북부 투어가 딱 이제 거의 다 끝마치고 이제 느낀 점이 시간 없는데 알차게 빡세게 하루를 보내고 싶다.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마지막 날 저녁은 야키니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층으로 갑시다. 여기가 평이 제일 좋아가지고 나 국제거리 근처에 있는 야키니쿠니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 let's go.
이 집입니다. 모토부라는 야키니쿠 집인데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짠짠짠. 거의 이게 오마카세네 그냥.
어.
좋아. 이런 날 한번 먹어봐야지.
음. 음.